하얀 진주는 그 자체만으로도 영롱하게 무지갯빛으로 빛이 나기 마련이죠. 그런데 자동차 세계에도 하얀 진주 같은 모델들이 존재합니다. 굳이 다양한 미사여구를 사용하여 차를 포장하지 않더라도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품격과 우아함이 드러나는 자동차, 바로 메르세데스벤츠 이야기겠죠. 오늘은 어느덧 SUV가 시장의 대세로 떠올라버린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을 뒤흔들어 놓은 메르세데스-벤츠의 GLB 250 4MATIC 모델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GLB 250 4MATIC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하는 메르세데스-벤츠에서 생산하는 준중형 SUV입니다. 소형 SUV인 GLA와 중형 SUV인 GLC 사이에 위치하는 모델이죠. 이 자동차는 등장부터 남달랐습니다. 2019년 상하이 모터쇼에서 최초로 콘셉트카가 공개될 당시 전세계 수많은 소비자들이 환호했었는데요. GLB는 콤팩트 오프로드 SUV를 지향하는 모델로서 마치 리틀 G바겐이라고 불릴 정도로 각이진 다부진 외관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그러면서도 성능은 GLA의 역동적인 부분을 그대로 물려받았죠. 팔방미인과도 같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디자인만 멋있는 게 아닙니다. GLB 250 4MATIC은 준중형 SUV임에도 무려 3열을 갖춘 7인승 모델을 선택할 수 있어 쾌적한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도 충분하다는 말이죠. 실제로 GLB의 제원을 살펴보면 휠베이스가 무려 2830mm에 달하는데요. 동급 준중형 SUV들보다 더욱 쾌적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비법 중 하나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메르세데스-벤츠의 디자인 철학뿐만 아니라 강력한 powertrain도 탑재했습니다. GLB 250 4MATIC에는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빠른 변속을 자랑하는 dual clutch 8단 변속기가 장착되어 최대 출력 224마력과 최대 토크 35.7kgm를 발휘하며 메르세데스-벤츠의 기술력이 듬뿍 담긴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 4MATIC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악천후나 좋지 못한 노면 상황에도 GLB는 일체의 흐트러짐 없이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선사할 것입니다. 벤츠의 안전 철학 역시 듬뿍 담겨 있어 GLB 250 4MATIC에는 ABS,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방 추돌 경고, 전방 자동 긴급제동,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부주의 운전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주행 조항 보조와 같은 주행 안전 사양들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층 진보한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는 편하게 터치스크린을 이용하여 자동차의 다양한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기능 역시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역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존재합니다. 시원한 개방감을 선사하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고급스러운 그래픽을 보여주는 디지털 계기판, 가죽 steering wheel과 역동적인 driving에 도움을 주는 paddle shift까지 모두 기본 사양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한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auto hold 기능 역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서도 편안한 driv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 판매하는 GLB 250 4MATIC의 가격은 5인승 모델 기준 6,310만원, 7인승 모델 기준 6,430만원이며 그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더라도 최상의 만족감을 누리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메르세데스-벤츠 GLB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근처에 있는 KCC 오토를 방문하셔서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메르세데스-벤츠의 오너가 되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